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김병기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영주시 권한대행 이재훈 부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김정숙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여성 청소년에 대한 생리용품 보편 지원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이천십육 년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던 깔창 생리대 사건을 기억하십니까? 생리대를 살 돈이 없어 신발 깔창으로 대신하거나 수건을 깔고 누워만 있었다는 어느 여학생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우리 사회의 무관심과 구조적 한계를 드러낸 사건이었습니다. 이후 정부는 저소득층 여성 청소년을 대상으로 생리용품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바우처 방식으로 전환됐으며 지원 금액과 연령도 차츰 확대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청소년복지지원법 개정으로 이미 규정이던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이 의무화되면서 보편 지원의 법적 토대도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도적 진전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여전히 선별 지원에 머물러 있습니다. 현재 생리용품 지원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 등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하며 신청 절차를 거쳐야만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한창 민감한 시기의 청소년기 소녀들에게 가난을 증명해야 하는 수치심과 저소득층이라는 낙인을 남기며 복잡한 신청 절차와 정보 부족, 디지털 접근성의 한계 등은 수많은 청소년을 제도 밖으로 밀어내고 있습니다. 여성환경연대의 사례조사에 따르면 소득은 기준치 이상이지만 가계빚으로 생활고에 시달리는 가정, 가정폭력 때문에 일 인 가구로 독립한 경우, 가정 밖 청소년 등 생리용품 지원이 절실히 필요함에도 행정기준에 따른 경제적 어려움을 증명하지 못해 생리빈곤에 처해 있는 청소년이 많다고 합니다. 또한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다고는 하나 디지털 기기 정보 접근이 어려운 가정환경이거나 편부 가정의 어린 딸이 아버지에게 관련 제도에 대해 말하기 곤란해 지원 신청 자체를 포기하거나 모르고 지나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영주시의 상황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여성 청소년 육천이백삼십오 명 중 지원 인원은 사백육십칠 명, 단 칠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는 곧 지금 이 순간에도 생리빈곤에 놓인 영주시 청소년이 사각지대에 상당수 존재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이미 많은 지방자치단체가 이러한 선별 지원 방식의 한계를 인식하고 청소년 건강권 및 복지 향상을 위해 보편 지원 체계 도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주시가 전국 최초로 관련 조례를 제정한 이후 전국 백칠 개, 경북도 내 십 개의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를 마련했으며 경기도 이십사 개 시군에서는 십일 세에서 십팔 세 여성 청소년에게 일 인당 월 만 사천 원의 지역화폐를 지급하는 경기도 여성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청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고등학교 여학생을 대상으로 일 인당 월 만 삼천 원의 제로페이 모바일 상품권을 지급하고 있으며, 인근 봉화군은 학교 여자 화장실에 생리용품을 비치하는 사업을 시행 중입니다. 영주시도 더 늦기 전에 이 변화의 흐름에 동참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이천십삼 년 국제평화기구 유엔은 월경의 위생 문제는 공공보건 사안이자 인권의 문제라고 규정하며 월경권을 기본 인권으로 공식 선정했습니다. 이는 월경이 더 이상 사적 영역의 불편함이 아니라 사회가 공적으로 보장해야 할 권리임을 천명한 선언이었습니다. 특히 청소년기는 신체적, 정서적 변화가 급격히 일어난, 일어나는 중요한 시기로 이 시기에 생리용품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면 감염, 스트레스, 우울감 등의 건강 문제뿐 아니라 수업 결손, 자존감 저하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성 청소년에 대한 생리용품 보편 지원은 단순한 경제적 지원을 넘어 미래 세대의 건강권과 학습권을 보호하는 기본 인권 정책이자 실질적인 공중보건 향상 대책입니다. 더욱이 현재 저출산 문제 해결을 위해 막대한 사회적 비용이 투입되고 있는 만큼 모성보건의 시작점으로서 여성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하는 생리용품 보편 지원 정책은 저출산 문제에 대응하는 선제적 조치이자 미래 출산율 제고를 위한 가장 근본적이고 전략적인 투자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서울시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지원 운동본부 설문조사에 따르면 청소년의 팔십사 점 칠 퍼센트는 생리용품 구매 비용이 부담되어 망설인 적이 있다고 응답하였고, 구십팔 점 일 퍼센트는 생리용품 가격이 비싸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실제 국내 생리용품 가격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으로 평균 삼 점 삼십구 점 공오 퍼센트 비싸다는 조사도 있는 바, 비싼 생리용품 문제는 비단 저소득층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여성 청소년이 겪는 현실적 어려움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영주시가 더 늦기 전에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에 대한 정책 논의에 착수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소득과 무관하게 일정 연령대 청소년에게 생리용품을 지원하는 시범 사업을 추진해 주십시오. 이후 정책 효과를 분석해 지원 범위와 금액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야 합니다. 또한 학령 인구 감소에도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은 늘어나고 있는 만큼 경북도의회, 경북도 교육청, 경북여성정책개발원 등과 협력하여 경북도 차원에서 교육청 예산과 연계한 생리용품 보편 지원 정책이 논의될 수 있도록 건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덧붙여 조례 제정을 통해 법적 기반을 마련하는 것도 필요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영주시민 여러분, 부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여성에게 월경은 선택, 선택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며 생리용품은 여성의 존엄과 기본적 인권을 위한 필수품입니다. 이제 소득 기준과 관계없이 모든 여성 청소년이 불편함과 수치심 없이 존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청소년 생리용품 보편 지원에 관한 지방자치단체 차원의 책임 있는 결단이 필요할 때입니다. 더욱이 지역별로 지원 범위와 수준 차이가 벌어져 청소년의 복지 수준이 거주 지역에 따라 달라지는 생리복지의 지역 격차 문제까지 고려한다면 영주시의 실천 의지가 요구됩니다. 아무쪼록 오늘 저의 발언이 그동안 드러내놓고 말하기 쉽지 않았던 생리복지 문제를 공론의 장으로 이끄는 계기가 되길 희망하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김정숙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